아, 코스타 세레나 이름도 예쁘네. 예, 안녕하십니까 네티즌 여러분. 예, 그리고 네이버 TV 네티즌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예, 오늘은 대한민국에서 아주 역사적인 날입니다. 예, 왜냐면요, 대한민국 건국 이래 서해 갯마을에서 지금 이렇게 대산읍 대산항 국제 여객선 터미널에서 이렇게 한 3,000명 가량이 되는 여행객을 싣고 첫 해외 나들이를 가는 역사적인 순간입니다. 해외 쪽은 동남아 쪽과 일본과 부산 바다를 하는 유람선 여행입니다. 약 일주일 정도 하는데요. 그래서 충남 서산시에는 이쪽에 약 5월 15일까지 임시주차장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얘가 이제 일주일간 이제 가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제 운영자도 지금 떠나기 전에 여기 코스타리카 세레나라고 하는 유람선 배를 기념으로 다 이렇게 담고 있습니다. 여기 탑승 여행하시는 분만 안에 들어가서 이렇게 배를 볼 수가 있는데요. 저는 이제 바깥의 풍경하고 같이 담기 위해서 이렇게 있습니다. 왜냐하면 배가 너무 크니까 한 화면에 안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일주일간 저도 이 코스타리카를 떠나서 다시 일주일에 다시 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